삼육두유는 12년 지속 올해 브랜드로 선정된 마스터피스의 영예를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트로피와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 올해 브랜드 대상 올해 두유 12년 지속 삼육두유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브랜드 대상 마스터피스 장수 돌침대입니다. 마스터피스 장수 돌침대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깃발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장수 돌침대는 12년 지속 올해 브랜드로 선정돼 마스터피스의 영예를 수여합니다. 트로피와 상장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잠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트로피와 상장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 올해 브랜드 대상 올해 기능성 침대 12년 지속 장수 돌침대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계속해서 호명하는 브랜드 수상 대표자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트로피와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 올해 브랜드 대상 올해 여성 의류 11년 지속 샤키렌 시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호명하는 브랜드의 수상 대표자께서는 무대 중앙에서 인물 부문 시상입니다. 시상은 계속해서 윤은기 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역대 소비자들이 투표에 참여할 만큼 2018 대국민 브랜드 투표의 열기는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그중